아기 물티슈는 언제부터 사용하는 것이 올바를까요? 한국 임산부들에게 질문한 결과 구십 퍼센트 이상이 태어나자마자 바로 사용할 계획이라고 답하였는데요. 한국의 아기 물티슈 브랜드 수는 굉장히 많지만 해외의 물티슈 브랜드 수와 제품 사용량은 매우 적은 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해외에서는 아기 피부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국가에서 아기 피부에 대해 화학성분 사용 가이드를 제공하기 때문인데요. 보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기 피부의 보호막 역할을 하는 피부 장벽은 생후 십이 개월 후에 형성되기 때문에 외부의 화학물질이 피부를 통해 체내로 쉽게 유입되기도 하고 유입된 물질이 체내에 축적될 확률도 높습니다. 또한 뇌로 유입되는 유해물질을 차단하는 혈뇌 장벽은 생후 육 개월 후에 완성되기 때문에 신생아 시기에 불필요한 화학물질이 유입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기에게 매일 사용하는 물티슈에는 각종 화학물질들이 첨가되어 있죠. 이런 위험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물따로 물티슈입니다. 물따로 물티슈는 마른 티슈와 물이 따로 제공되는 신개념 물티슈로 건티슈와 함께 제공되는 초순수 등급의 물을 부어 한 팩 한 팩 물티슈를 만들어 사용하는 티슈입니다. 건티슈는 보존제 및 화학물질이 첨가되어 있지 않으며 품질, 안전, 위생을 위하여 국내산 클라라 원단을 사용합니다. 함께 제공되는 초순수는 모든 물 성분이 제거된 H₂O에 가장 가까운 순수한 물 그 자체이며 공기에 노출되어 균이나 미생물, 곰팡이 포자가 유입되더라도 먹잇감이 없어 일정 기한 부패가 진행되지 않죠. 그렇다면 물따로 초순수는 얼마나 깨끗할까요? 이십 도씨에서 이십오 도씨 사이에 초순수, 끓인 물, 정수기 물을 붓고 시간이 지나면서 균이 얼마나 검출되는지 테스트해봤습니다. 매일 물티슈를 뽑아서 관찰되는 세균의 수를 측정한 결과 끓인 물, 정수기 물의 경우 열두 시간부터 스물네 시간 사이에 늘어나기 시작하여 이 일차부터 폭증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초순수는 약 십 일부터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물따로는 균이 거의 검출되지 않는 상온 기준 오 일을 엄격하게 사용기한으로 권장하며 신생아의 대소변 횟수를 고려하여 오 일 안에 충분히 다 사용할 수 있도록 한 팩당 사십 매씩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신생아 세정의 원칙은 물이라 이야기합니다. 건강하게 자라날 아기들을 위해 방부제를 바르지 말고 물로 닦아주세요. 건강하고 깨끗하게, 안전하게. 이제 화학성분 없는 물따로 물티슈로 아기의 건강을 챙겨주세요.